두 손 가득 음식을 사들고 손자의 학교를 찾은 할머니. 할머니의 등장에 웃음으로 화답하는 성욱이.
엄마, 할머니 오신 거야?
반 친구들의 관심이 할머니에게 쏟아진다.
그런데 왜 할머니한테? 그럼 너 왜 진짜 엄마 어디 있어?
다른 엄마들보다 나이가 많아 보이니 친구들은 어린 마음에 누군지 궁금했던 모양이다.
엄마, 왜 엄마는 엄마인데 왜 자꾸 애들이 왜 자꾸
응, 응, 응.
왜 물어봐?
어, 할머니냐고 물어보냐고?
어.
엄마가 길렀거든. 그래, 어, 엄마가 길렀으니까. 어, 어,
엄마 내 엄마 맞지? 엄마 진짜 내 엄마 맞지?
어, 맞지.
뻥 아니지?
어, 뻥 아니야.
성욱이의 집 앞, 어김없이 산길을 달려 통학버스가 왔다.
네, 학교 갔다 와요. 어, 안녕하세요.
생일 때문인지 성욱이가 오늘은 기분이 좋다. 막바지 여름 햇살 아래 며칠 전 부부가 함께 딴 초피가 바삭한 소리를 내며 익어가고 있다.
아이고, 더워.
할머니는 한나절 정성껏 말린 초피를 팔아 성욱이의 여덟 번째 생일을 준비하려고 한다. 며칠간 초피를 따느라 고생했던 일은 이미 눈 녹듯 사라진 지 오래다. 그저 초피가 고맙고 예쁠 뿐이다. 산골에서 차를 타고 가면 한 시간이나 걸리는 양양 읍내. 할머니는 단골 가게를 찾았다.
아이고, 요새 촬영하냐, 오늘 아닌데 다 끝내. 바삭바삭하잖아요. 아니, 정말에서 사장님 갖다 줄까 봐.
깐깐하게 초피를 살펴보는 가게 주인장. 상태가 마음에 들었는지 바로 저울에 올려본다.
오 킬로그램 삼백.
그 자리에서 바로 초피 판매가 이루어진다. 할머니의 표정이 밝은 걸 보니 가격이 나쁘지는 않은 모양.
가서 이제 손주 생일이니까 뭐 맛있는 것 좀 사요.
오늘이라고? <laughs>
갔다 올게.
할머니의 발걸음이 가벼워 보인다.
저 조피 파시는 거로 이제 뭐 하세요?
손주 맛있는 거 사려고요.
그 가격을 잘 받으셨어요?
어, 팔천 원씩. 사팔 삼십이. 사만 원 많이 줬네. 넉넉하게 줬어요. 아이고, 그 한 말도 없는데. 그래, 촌에서는.
생일 케이크를 사기 위해 제과점을 찾은 할머니. 알록달록하고 맛있어 보이지만 다들 가격이 만만치 않다.
다 이만자가 넘네. 요거, 요 노랑. 요거 하나 이만 사천 원짜리.
한참을 고민한 끝에 고른 케이크. 손자가 좋아해야 할 텐데.
학교 다녔, 학교. 업고 다니던 게. 손주. 몇 살이에요? 여덟 살.
어디서든 귀여운 손자 자랑을 잊지 않는 할머니다.
갈게요. 예.
두 손 가득 음식을 사들고 손자의 학교를 찾은 할머니. 할머니의 등장에 웃음으로 화답하는 성욱이.
저요. 왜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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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요?
냉큼 할머니에게 달려드는 성욱이. 좋아하는 표정이 역력하다.
엄마 할머니 오신 거야?
반 친구들의 관심이 할머니에게 쏟아진다.
그런데 왜 할머니한테? 그건 너 왜 진짜 엄마 어디 있어?
다른 엄마들보다 나이가 많아 보이니 친구들은 어린 마음에 누군지 궁금했던 모양이다.
어? 이게 누구냐고 묻자.
엄마. 정답. 아줌마 누구야?
응.
엄마.
성욱이에겐 누구보다 예쁜 엄마다.
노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을 축하하려고 왔는데 오히려 아이에게 상처를 준 건 아닌지 할머니는 걱정이 된다.
어, 내가 한 번씩 가요. 초등학교를 가는데 선생님이 성우가 할머니 오셔서 그러면은 야 엄마 그러면은 너희 할머니 아니야 이래요. 그러면은 성욱이가 기가 죽어갖고 있어요. 그럴 때마다 가슴이 아프고 야 친구들아, 음, 엄마가 지금 돈 벌러 갔거든? 돈 벌러 가서 할머니가 키웠어요. 그래서 엄마라고 부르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와요. 음, 그럼 그래요. 그리고 어, 친구들이 이해를 해줘요. 그럴 때마다 가슴이 미어지고 말할 수 없죠. 가슴 아픈 일은 어디다 다 말을 해야 될지.
생일잔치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엄마, 왜 엄마는 엄마인데 왜 자꾸 애들이 왜 자꾸
응, 응, 응.
왜 물어봐?
어, 할머니냐고 물어보냐고?
어.
엄마가 길렀거든. 그래, 어, 엄마가 길렀으니까.
진짜.
어.
엄마 내 엄마 맞지?
어,
엄마 진짜 내 엄마 맞지?
어, 맞지?
뻥 아니지?
어, 뻥 아니야? 어,
엄마 진짜 내 엄마 맞으니까 업어줄까?
어.
응.
아, 아. 이제 한 살만 더 먹으면 엄마 업을 수 있어, 알았지?
환한 햇살에 덩달아 기분 좋아지는 날이지만 할머니는 어제부터 살얼음판을 걷는 마음이다.
햇빛 쓰면 되지.
성욱이의 행동 하나하나에 자꾸만 신경이 쓰인다.
아, 지금 엄청 아파 여기.
어디가?
아, 아 뜨거워. 여기.
거기가?
어, 따가워.
왜?
그래.
맨날 아파?
어, 어렸을 때부터. 오늘 아침.
어?
내 엄마 맞아 아니야.
안 맞는데. 할머니인데.
뻥 치시는 분.
<laughs> 뻥치지. 아, 진짜요. 돈 벌러 미국 갔다.
치시네.
미국 갔다고, 미국.
뻥 치시네.
진짜라니?
오랜 고민 끝에 할머니가 용기를 냈다.
내 엄마 맞잖아.
아, 이거 봐, 이거 얼굴 봐. 맞지?
응. 내 엄마.
아, 이렇게 쭈글쭈글한 엄마가 있나?
어.
아유, 나 진짜.
여전히 믿지 못하는 성욱이.
내 엄마 맞아 아니야?
안 맞아.
내 엄마 맞아 아니야?
안 맞아.
고추가 어쩐데?
성욱이에게 엄마란 어떤 의미이기에 엄마가 아니라고 말하면 어린
어?
얼마나 빡센지 해보지.
시절의 기억까지 들춰 보이며 확인받기를 바랄까.
아유, 빡세서 해보지 뭐.
할머니의 마음이 복잡해진다.
내 엄마 맞아? 아니야?
그러면 내가 확인시켜줄까? 아니야. 엄마 아들 아니야. 그러면 옷을 홀딱 벗어요. 음. 확인하라고. 엄마가 날 업어서 길렀잖아. 분명히. 나 업고 양양에 다녔잖아. 음. 기가 막히게 기억력 좋아요, 제가.
잠시 후 서랍 속에 숨겨둔 사진첩을 꺼낸 할머니.
이 사진 알아? 성욱이. 이게 누군지 알아? 이게. 이게 누구야? 응? 이건 누구고? 이건.
고모.
어, 이건.
몰라.
몰라? 이건.
몰라.
이건.
엄마.
이게 엄마인데.
아닌데. 이게 엄마의 얼굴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게 엄마야, 이게.
아.
이게. 아빠는?
성욱이가 모르는 한 사람.
어딨어?
할머니의 며느리이자 소년의 엄마다.
바보.
응. 아빠, 경태 아빠.
성욱이가 상처를 받을까 봐 그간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
여기. 여기.
응. 이게 성욱이 엄마야, 이게.
첫 번째요.
응. 처음에 난 엄마.
진짜.
응. 이거 아빠, 아빠.
진짜야? 진짜야, 진짜?
어. 이건 아빠. 이건 작은 엄마.
아부, 작은 엄마, 작은 아빠, 고모부, 지훈이 누나, 고모, 엄마.
응. 응. 근데 이건 누구야? 진짜 엄마야, 아니야?
진짜 엄마, 진짜 내 엄마.
어. 그렇지?
근데 어디에 있어?
미국에 갔다니까.
그래서 언제 와?
이제 돈 벌어가지고.
진짜야?
응. 이 엄마가 진짜 성욱이를 낳았고, 이 엄마는 성욱이를 기른 사람이고.
응.
응.
근데 지금 미국에 갔어?
응.
근데 언제 돌아와?
이제 돈 많이 벌어서 돌아와.
언제?
모르지, 이제.
딴 사람도.
닮았어, 안 닮았어?
음, 약간 닮았어. 충성이랑 약간 비슷하네.
성욱이 난 엄마? 찾아볼 거야? 응?
어떤 엄마? 여기에서 어떤 엄마?
여기는 어때?
응.
응, 응.
이 엄마 왜? 내 엄마 왜?
낳았으니까 한번 찾아볼 거야?
응, 엄마랑 같이.
응, 그럴 거야?
응.
응, 그래, 그럼.
한번 찾아보고 싶어.
어, 알았어. 응? 응? <laughs> 어, 어, 어.
엄마 보고 싶어.
엄마 여기 있잖아.
내 엄마.
그럼 난 아니야?
넌 날 놔준 엄마.
지금 애들이 옛날하고 틀려요. 그래서 충격받을까봐 이적지 숨기고 살았는데.
지금은 힘들어도 성욱이가 아픈 만큼 더 단단해질 거라고 할머니는 믿는다.
오래오래 살 거야? 엄마가? 응.
아, 뭐야.
응, 응, 그렇지. 엄마하고 죽으면 어떻게 한다고? 응? 응? 엄마하고 죽으면 어떡할 거야?
죽으면 나도 같이 죽을까, 엄마야.
응, 같이 죽을 거야. 응, 엄마 오래 살게?
어, 아버지.
응. 응, 그래. 그러니까 엄마 아프면 병원에 다니잖아, 그지? 응, 오래 살고 성욱이 훌륭한 사람 만들려고, 그지?
지금 여태까지는 한 번도 안 보여주셨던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런 일이 전혀 없었어요.
엄마, 괜찮아.
전혀 없었어요. 식구들도 전부 일체 공개를 안 했어요. 지금 미리 알려주고 싶어서 보여준 거예요. 처음으로, 난생 처음. 음, 그래서 지가 크면 정 찾아보겠다고 하면 한 번쯤 만나게끔 해주려고 내가 저걸 몇 장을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지가 만난다고 오늘 하면 만나고 안 그런다면 저걸 다 없애려고 내가 지금 그러고 있어요. 안적 어리고 충격받아서 가정탈출이라든가 모든 면에 있어서 이게 굉장히 지금 신경이 쓰이거든요.
여덟 살 인생 처음으로 가슴에 그리움을 품게 된 소년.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답을 찾으리라. 그 시간 동안 할머니는 성욱이 곁을 지켜줄 것이다.
일하고요?
다음 날
내일 하고요?
성욱이가 좋아하는 삼겹살 구이를 준비한 노부부.
너무 타.
소년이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른 부모다.
엄마, 내가 고기 하나 써줄게요.
네, 고마워요.
그리고
고마워요.
마늘과 된장이 잔뜩 든 성욱이표 고기쌈. 그 맛은 어떨까?
짜도 맛있어. 음, 엄마들 맞지? 어, 오케이. 우리 아들이 주니까 맛있죠? 언제 커서 성욱이가 아부 일 도와줄 거예요?
내일.
내일서부터요?
아니,
그럼
미안해. 엄마, 내가 그때까지 엄마 아부 어깨에 주물러 드릴까?
아, 그럼 좋지. 사랑하지.
아나.
작은 고사리 손으로 고마움을 전하는 산골 소년.
얘도 아우.
얼마나 뼈가 야문지. 아휴.
언젠가 성옥이는 푸른 자연과 따뜻한 노부부의 품을 떠나겠지만 산골에서의 행복한 기억은 오랫동안 함께 할 것이다.
어, 아버 사랑해요. <laughs> 아이고, 이 재롱에 못 살아 내가. 야, 재롱 떠는데 못 살아. 그냥 요대로 컸으면 좋겠어요. 요대로만 크면 지가 앞으로 좋은 길로 나설 것 같아요. 요대로만 커나가면.
그러니까 내가 저 건강이 하여튼 한 되는 데까지 내가 하여튼 뭐 어, 힘없고 기동 있고 죽을 때까지 어, 잘 길러야지.